안녕하세요. 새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애완동물을 기른다면 개나 고양이가 먹을 수 없는 것을 먹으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야생의 동물에게서도 발견되기도 하죠. 이 주제에 대한 이전 비디오가 호평을 받았기 때문에 다음 비디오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음식과 음료를 들고 동물에서 발견되는 이상한 것 10가지 2부를 재미있게 시청하세요. 이 채널을 처음 사용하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10번. 2017년 필리핀 칼리보 앞바다에서 아놀드 콘스탄티노라는 어부가 무려 200kg에 달하는 거대한 그루퍼 물고기를 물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그는 물고기 안에서 거기 있으면 안 되는 물건을 발견했습니다. 즉, 경비원의 배지를 발견한 것이죠. 그와 지역 주민들은 그루퍼 물고기가 경비원을 삼켰고 보안 배지가 그 남자에게 남은 전부라고 확신했습니다. 아놀드는 물고기가 누군가를 먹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아무도 물고기를 사지 않을까 두려워했습니다. 이 물고기 종은 일반적으로 길이가 1m 이상까지 자라며 이빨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종종 먹이를 통째로 삼키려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물론 경비원이 바다에서 배지를 잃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배지가 왜 또는 어떻게 물고기에 들어갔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9번. 지루함이나 스트레스 때문에 개는 종종 입을 통해 세상을 탐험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그냥 모든 것을 삼키는 것으로 끝나죠. 비록 그것이 우리에게 먹을 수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개가 삼킨 것 중 가장 미친 것 중 하나는 전구였습니다. 한 조각이 아니라 전체 전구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증명하는 엑스레이도 있습니다. 전구를 삼킨 개는 전구의 유리가 깨질 가능성이 분명하기 때문에 수의사에게 빨리 가야만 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개는 괜찮았고 전구는 제거되었다고 합니다. 당신의 개가 이상한 것을 삼킨 적이 있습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7번. 상어는 아마 동물의 왕국에서 가장 오해받는 동물 중 하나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상어가 매우 치명적이고 무자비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상어의 공격 횟수는 하마의 공격 횟수보다 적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상어가 어느 정도 악명 높은 명성을 얻지 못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들은 여전히 최고의 포식자이므로 해양동물은 가능한 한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좋죠. 그러나 기욤 론델라라는 프랑스 남자는 상어의 뱃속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완전한 갑옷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것은 상어가 기사를 먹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무서운 일인 것 같습니다. 불행히도 우리는 결코 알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상어가 서퍼의 보드를 물개로 착각할 수 있다는 것 정도이죠. 그러나 그것은 여전히 상어가 어떻게 갑옷 전체를 삼켰는지 설명하지는 못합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6번.
대왕 오징어는 바다 깊은 곳에 살기 때문에 자주 발견되지 않는 해양동물입니다. 대왕 오징어는 향유고래와 전투를 벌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러나 중국 남부에서 온 황이라는 어부가 오징어를 잡았을 때 그는 오징어의 뱃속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오징어를 준비하려다가 약 20cm 길이의 금속 같은 것을 칼로 쳤습니다. 오징어는 일반적으로 새우와 작은 물고기를 먹죠. 그러나 이 남자는 오징어의 뱃속에서 폭탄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거기에 들어갔는지 오늘날까지도 여전히 큰 미스터리입니다. 남자는 즉시 경찰에 연락했죠. 그들은 물체가 녹슬어 보였지만 여전히 기능을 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폭탄이 어떻게 오징어의 뱃속에 들어갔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전투기에 의해 총에 맞아 물에 들어간 것으로 생각됩니다. 5번. 후디니는 주인 칼 베즈노스카와 함께 16년 이상 살았던 버마 비단뱀입니다. 4m 길이의 뱀 케이지를 따뜻하게 유지하기 위해 칼은 정기적으로 전기 담요를 넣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담요가 사라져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후디니는 뱀이 담요를 삼켰다는 것을 곧 알아차렸고 수의사에게 달려갔습니다. 엑스레이에서는 배선과 함께 큰 전기 담요가 실제로 뱀 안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후디니가 실수로 담요를 삼킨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어떻게든 그는 전기 코드를 분리할 수 있었습니다. 담요가 뱃속에 남아있었다면 분명 목숨을 잃었을 것입니다. 훌륭한 수의사가 함께한 2시간의 수술 덕분에 뱀의 생명이 구해졌다고 합니다. 4번. 고양이가 자신을 너무 많이 핥기 때문에 때때로 hairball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2012년 젬마라는 8살짜리 빨간머리 고양이가 수의사에게 왔습니다. 그녀의 주인은 그녀가 큰 것을 삼켰다고 생각했습니다. 엑스레이를 찍어보니 거대한 털뭉치였죠. 수의사가 본 것 중 가장 큰 hairball. 이 거대한 hairball의 무게는 약 215g 또는 작은 햄스터의 무게와 같다고 했습니다. 수술을 집도한 의사는 40년 경력에서 이와 같은 것을 본 적이 없다고 말했죠. 털뭉치가 너무 커서 젬마의 배 전체를 가득 채웠고 먹지 못했다고 합니다. 수술이 잘 진행되어 결국 고양이의 생명이 구해졌습니다. 하루 후 그녀는 완전히 건강을 되찾았고 그녀의 주인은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녀를 돌보는 방법에 대해 지시를 받았습니다. 3번. 상어는 거의 항상 음식을 찾고 있습니다. 연구자들이 이 상어의 뱃속에서 발견한 것은 매우 이상했습니다. 그들은 실제로 그린란드 상어의 뱃속에서 북극곰을 발견한 것이죠. 아니면 적어도 그들이 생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린란드 상어는 최대 7m까지 자랄 수 있으며 무게는 400kg입니다. 반면에 북극곰은 가장 위험한 곰종으로 알려져 있으며 뒷다리로 서서 최대 3m까지 자랄 수 있고 무게는 거의 700kg이죠. 2008년 이 상어 안에서 북극곰의 턱 일부가 발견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에 대해 의아해했습니다. 상어가 정말 북극곰을 삼켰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2번.
뱀은 야생에서 가장 위험한 최상위 포식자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조심해야 할 독사가 있죠. 이 뱀 종은 1년에 약 10만 명을 죽입니다. 또 다른 위험한 뱀은 네피톤입니다. 이 뱀은 수축하며 먹이를 잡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 먹이 주위를 꿈틀거립니다. 그들의 먹이로는 일반적으로 들개나 멧돼지가 포함되죠. 하지만 충분히 커지고 배가 고파지면 인간을 공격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불행한 일은 여러 번 일어났습니다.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인도네시아 술라웨시 섬에 있는 7m 길이의 비단뱀 안에서 발견된 아크바르 살루비로라는 25살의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거대한 뱀을 만났을 때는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1번. 타조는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빨리 걷는 새이며 주로 아프리카와 중동에서 볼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수컷은 3m 이상까지 자라죠. 보통 그들의 식단은 씨앗, 풀, 과일 및 곤충으로 구성됩니다. 그러나 한 타조는 흥미로운 식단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1930년 프레드릭 윌리엄 본드라는 사진작가는 이 타조가 먹은 내용물을 사진으로 찍었습니다. 품목 목록에는 면장갑 3개, 손수건 3개, 연필 한 자루, 반센트 4개, 수수께끼의 동전, 금속 빗 일부, 나무 조각, 밧줄 2m, 알람시계 열쇠 및 자전거 밸브 일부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동물에서 발견된 가장 이상한 것 중 하나임이 틀림없습니다. 당신의 애완동물이 이상한 것을 먹은 적이 있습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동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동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서 동영상을 클릭하거나 채널을 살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